제가 상속법, 재산보호법, 메디케이드 재산보호법 주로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조지아처럼 아니면 다른 주처럼 규모가 작든 크든 부동산을 하나라도 갖고 있거나 아니면 만 오천 불 이상 되는 수혜자가 없는 돈이 있고 사망하시면 아주 돈도 많이 들고 오래 걸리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 주고 싶은 사람한테 물려주게 되거든요. 미리 저렴하게 마련할 수 있는데도 내일 죽을 것 아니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안 하죠. 그리고 양로원도 마찬가지. 건강할 때 잘 계획을 하면은 도움도 받을 수 있었는데 준비하지 않아서 한 분이 양로원에 가셔서 한 달에 만 불씩 들어가면 배우자는 가난해지고 물려줄 게 없게 되잖아요. 그런 것도 미리 준비하시는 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는 그런 방법입니다. 조지아에는 타주에서 오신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. 요즘 인포메이션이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는 주보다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소문을 듣고 거기에 맞춰서 메디케이드를 apply 하거나 상속 준비를 안 하거나 해서 정말로 온 가족이 대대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분야의 전문 변호사를 통해서 그 법을 아시면 미리 대처하고 또 가족한테도 도움이 되게끔 그렇게 하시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.
거의 열 명 중에서 일곱 명 will도 안 쓰고 죽고 아무것도 안 쓰면 죽었어요. 그러면 곱하기 십 불씩 해갖고 삼백 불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나를 위해 삼분의 사분의 일이 아니고 spouse는 삼분의 일까지는 줘요. 그런 거예요, 사실은. 물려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언제 하셔야 돼요? 살아있을 때. 그래서 probate 있을 때 말 타고 나간 사람이 죽어서 돌아오거나 까지 힘들어. 알겠지만 누구나 사실은 했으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Social Security 많이 받을 거 그래가지고 엄청 가난하게 된 거죠, 한마디로. 하면은 self-insure 내가 다 낸다 이거예요. 한 달에 만 불씩. 백 세까지 사는 세상인데 우리가 금방 죽는 게 아니고요. 치매나 stroke에 걸려갖고 부부가 집을 joint하고 은행도 joint를 했는데 한 사람이 쓰러져요. 그럼 그 사람 사인 못 하잖아요. 지금 육십오 세 난 이상, 이상 사람들의 열 명에 일곱 명이 요양원에 죽기 전에 가요. 여러분들 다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하시는지, 어디에 뭐가 있고, 뭘 어떻게 해야 되고, 나는 trust를 해놨고, 이런 것들을 잘 해놓으셔야지 멋지게 사시는 거예요.
바쁜 이민 생활 중에서도 이렇게 오셔서 경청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요. 알고 나서 행동을 안 하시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. 여러분 한 분 한 분한테 맞는 상속계획, 재산보호계획 세우시면 다리 뻗고 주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